안녕하십니까, 서연의자입니다. 저희 서연의자에서 국내산 수제의자를 정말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입니다. 한정 판매 오십 개입니다. 요새 진짜 우리 의자 업계에서도 자재비가 너무 많이 올라 뭐 하물며 원단, 철제, 합판, 기타 등등 기본 삼, 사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중에서 어, 좋은 물건 살려면은 정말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서연의자에서는 어, 재생의자로 정말 엄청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입니다. 어, 여기에 신제품 등판입니다. 의자 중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등판입니다. 등판이 견고하지 않을 경우 재생 껍데기를만 가는 상태에서 살 경우 잘 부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후회를 하시죠. 근데 저희 서연의자에서는 지금 신제품 의자 등판을 전체로 새 거로 제작해드립니다. 브라운 방석입니다. 소파 원단입니다. 그것도 고급 원단입니다. 초코, 하물며, 어, 국내산 철제 다리입니다. 요거는 정말 쓰지 않은, 정말 많이 쓰지 않은 다리로만 엄선해요. 다 빼놓은 다리입니다. 하물며 일체형 팔걸이 철제, 너킹, 다리. 진짜 현재 이렇게 새거 같은 철제로 재생을 만들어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 초코 등판, 브라운 등판입니다. 하물며 이게 신제품 머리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제가 알기로는 인터넷에서, 어, 지금 이 제품이 한 삼십사만 원 정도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요새 부품이 너무 비싸고 이 원단 때문에 가격이 비싼데, 어, 저희 서연의자에서, 어, 철제 교체로 마진을 빼고 정말 저렴하게 오십 개로만 판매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다시피 여기가 새 제품입니다. 새 제품하고 재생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어차피 등판이 새 거기, 새 거기 때문에 각도 형식에서 큰, 지금 밑에 다리발을 보시더라도 재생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물며 저희 서연의자는 재생 의자를 새 의자와 똑같이 일 년간 무상 에이에스 가능합니다.
그리고 차후 에이에스 기간이 끝나도 뭐 청갈이, 수리, 기타 등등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저희 선에서 살, 사신 분들이 항시 얘기가 보통 오, 육 년을 쓰신다고 합니다. 어차피 목돈을 들여 물건을 구매하실 경우 잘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정말 오십 개만 한정 판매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미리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